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말씀 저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좌우에 앉으신 분들과 한번 이렇게 축복하면서 인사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께서 네. 저희 아이가 두 살입니다. 네, 두 살이에요. 만 이 세인데 이제 막 본인의 의사가 확고해지면서 말도 좀 하고 이제 막 같이 놀자고 엄마 아빠를 이제 막 불러서 놀기 시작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그 저희 아이가 지금 한창 재미 들린 놀이가 있어요. 뭔지 대충 예상이 되십니까? 아이 키워보셔서 아마 조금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두 살 되면 소꿉놀이를 그렇게 좋아합니다. 남자아이인데도 좋아해요. 그래서 보통 뭘 하냐면 그 장난감 그 요리 도구 있죠. 조리 도구를 가지고 막 뭘 만들어요. 저, 저나 이제 저희 아내가 뭐 집에서 요리하는 걸 많이 봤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뭔지 모르겠는데 막 뚝딱뚝딱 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요만한 그릇에 들고 와요. 장난감 그릇이죠. 거기에 뭔가 들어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저한테 들고 옵니다. 그래서 아빠 들고 가라고, 하나 가지라고. 제가 괜찮다고 해요. <laughs> 괜찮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안 가요. <laughs> 제가 들 때까지 가만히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어 고마워 하고 이제 딱 들고 갑니다. 그럼 이제 쪼르르 엄마한테 또 가요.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한테도 이제 이거 가지라고, 이거 먹으라고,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들고 와서 먹으라고 하는 거죠. 엄마도 또 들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엄마 앞에서 안 떠납니다. 그렇게 엄마, 아빠 다 나눠주고 나면 너무 좋아해요. 그냥 좋아합니다. 너무 행복해가지고 또 저희가 뭐 이렇게 아 잘했다 고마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막 그것 때문에 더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잘 생각해봤어요. 얘가 도대체 이걸 왜 좋아할까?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냥 나눠주는 자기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뭔가 뿌듯한 것 같아요. 아, 나 이런 거 나눠줄 수 있어 라는 게 행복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엄마 아빠가 그냥 이렇게 와서 뭔가 해주고 나눠주고 가면 막 잘했다 막 칭찬해주잖아요. 그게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 하는 것 같아요. 요맘때 이제 이런 어린 아이들의 특징이라는 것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자기 거라는 개념이 아직은 좀 약해요. 자기 거가 있긴 하죠. 근데 이게 막 욕심이 막 들어 있어서 막 아, 이거 내 거야 뺏기면 안 돼 막 이런 거는 사실 좀 덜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눠주는 것 자체에 상당히 자비롭습니다. 그래서 먹는 것도 이제 자기가 먹고 있는 게 있는데 옆에 이제 친구가 있으면 같이 먹으라고 나눠줄 때도 있고 엄마 아빠도 같이 먹으라고 나눠줘요. 그러니까 똑같이 먹고 똑같이 즐거워할 수 있으면 그걸로 만족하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의 마음이 딱 그런 거죠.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그 자체로 좋은 거예요. 아이들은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저희 같이 읽으신 말씀, 선을 행하는 것과 나누어 주는 모습을 묵상하면서 이런 어린 아이들의 아무 사심이 없는 그런 순수한 마, 나눔의 마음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의 나눔은요, 나눔은 그 자체가 큰 기쁨입니다. 그 목적이 있지 않아요. 그냥 나눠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거예요. 거기에 다른 의도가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어른이 될수록, 또 자기가 맡은 일들이 많아질수록 이 나눔 자체에서 기쁨을 느끼기도 하지만 이 나눔에 무언가 의미가 담기기 시작해요. 이 나눔을 통해서 내 이미지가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이 나눔을 통해서 내가 속한 회사나 공동체에 그런 이미지 개선이 있지 않을까. 혹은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가 이런 나눔을 통해서 무언가 발전이 있지 않을까. 여러분, 이런 의도를 저희가 완전히 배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고 생각하고 있고 떠올리고 있는 부분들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억지로 잘라내고 배제한다는 것도 사실은 문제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목적 자체가 뒤바뀌어 버리는 경우입니다. 나눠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나눠주는 것보다 나눠줌을 통해서 내가 얻게 되는 이익이 더 많아지는 경우가 살다 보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그저 어린 아이들처럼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것 자체로 충분히 만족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초대교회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선을 행하고 나눠주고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을 우리는 사도행전의 말씀 속에서 초대교회 모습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그냥 나눠줬습니다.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자기 안에 넘쳐서, 우리 안에 넘쳐 흘러서 나눠주고 서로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 즐거웠던 생활. 사실 여러 가지 탄압과 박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 교인들은 함께 모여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어요. 다른 목적이 없는 순수한 섬김이 그들 가운데 있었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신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예수님께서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초대교회가 아니라 그 전부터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예수님의 말씀 또한 구약성경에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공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율법들과 계명들을 알려주시는 그 장면에서 나는 여호와이니라 말씀하시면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시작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 저희 함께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구약성경에 하나님이 세우신 율법과 계명 속에서 먼저 시작하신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웃사랑의 실천인 거죠. 그러나 문제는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두 가지 계명조차도 제대로 지키지 못했고 결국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멸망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멸망할 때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왜 멸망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은요, 하나님을 떠나고 이방, 이방 우상을 숭배한 우상 숭배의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했고 뒤이어서 남유다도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계명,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계명마저도 이스라엘 민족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모스 이 장 육 절 팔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그 앞에 잠깐 보겠습니다. 은을 받고 의인을 팠대요.
신 한 켤레를 받았는데 가난한 자를 팔아버린다. 이 얼마나 악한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칠 절입니다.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귀를 굽게 하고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고. 얼마나 추악한 모습을 자행하고 있어요. 인간인 우리의 눈으로 그냥 보아도 악한 거예요. 선하지 못합니다. 그러한 악행들을 반복하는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벌하시는 거죠. 팔 절입니다. 모든 제단 앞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악한 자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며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이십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예배를 받기 위함이라. 내가 창, 찬양을 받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찬양과 경배를 받지 않겠다고 하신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인간의 모습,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습이 바로 구약성경에 나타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신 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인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저희가 살펴볼 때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는 먼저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가치들이 지금 저희들에게 우상이 되어 있습니다. 돈이 되어 있고요. 명예가 있고요. 자, 성공이 있고 온갖 쾌락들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그런 것들을 저희는 조금이나마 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즘 세상을 살면서 느끼시겠지만 내 자신이 너무나 중요한 생활을 하며 저희들은 살고 있어요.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내가 내 인생을 계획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희는 늘 얘기하고 스스로에게 되새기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많은 책들이 그렇게 나와 있죠. 여러분들의 인생을 여러분들이 설계하라고 많은 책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우월하다는 것을 저희들이 은연중에 마음속에 되새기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우상이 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우상 숭배의 흐름, 세상의 흐름에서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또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저 교회 안에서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자리에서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삶으로 이어지는 예배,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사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이웃사랑의 실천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드러내기 위해 사는 삶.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저희, 어, 제가 앞에 육 절, 칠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팔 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의 정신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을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던 것처럼 우리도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고 숨어서 지내고 싶지는 않은가, 숨어 다니는 삶을 살고 싶지 않은가, 아니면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민족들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삶을 우리가 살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누구일까? 이것을 항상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면요, 우리는 우리의 언어 하나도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말 뱉는 말 한마디, 그 한마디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은 아닌지, 그 한마디가 이웃에게 큰 상처를 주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실 또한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내 행실을 통해서, 내가 행동하는 무언가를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모두 이 부분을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간절히 바라보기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반기 맞아서 일, 일 운동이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 앞에 적어드렸습니다. 다른 것도 아닙니다. 한 가지 작은 선행. 전도를 위한 선행도 아닙니다. 누군가가 이 나를 통해서 구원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도와주는 개념의 선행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미의 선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기 위해서 하는 그러한 선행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이 해야 할 그러한 마땅한 행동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큰 것이 아닙니다. 정말 작은 선행이라도 돼요. 내 주변의 직장 동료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마음에 어려움이 있어요. 그럴 때 내 일이 아니니까 모른 척 하지 마시고 한마디 들어주세요. 한마디 위로의 말을 건네시고 혹시 직원이 힘들어하고 있으면 칭찬의 말을 건네주세요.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혼자서 무리하게 짐을 나르고 있어요. 그러면 가서 조금만 도와주셔도 됩니다. 혼자서 청소하고 있어요. 가서 조금만 도와주셔도 됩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무슨 거창한 선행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루에 한 가지 작은 선행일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나아간다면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실천되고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점심시간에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고 계세요. 이거 이렇게 나오는 것만으로도요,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형제 자매들, 특히 직장에 있는 동료들이 시험에 들 만한 행동들 여러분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인격자가 되세요. 칭찬하시는 사람이 되고 세워주는, 일으켜 세워주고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이 여러분 되셔야 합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선을 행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가까운 이웃, 직장 동료들을 향한 선행, 직장 동료들을 향한 고운 말, 칭찬의 말, 주변을 살피는 일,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 속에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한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만한, 만한, 아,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라고 잠언에서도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베푸는 삶을 여러분이 사셔야 합니다. 하루 한 가지 작은 선한 일, 일일 운동을 실천하시면서 여러분이 나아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선행 자체에 얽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순수하게 나누어주는 것이 즐거운 아이들의 모습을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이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이들의 모습을 다시 생각해 보세요. 나눠줄 것이 자기 품에 있어서 나눠줬을 때 행복했습니다. 근데 나눠줄 것이 만약에 없었어요. 그러면 그 아이들은 나눠주지 못해서 실망합니까? 죄책감을 느낍니까? 그러지는 않아요. 아쉬울 수 있어요. 뭔가 자기를 자기가 못했기 때문에 아쉬울 수 있지만 나눠주지 못하는 그 행동 자체에 얽매여서 내가 이것을 하지 못했어, 나는 죄인이야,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선을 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선행에 얽매여서 여러분들이 죄책감을 느끼지는 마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라는 찬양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그 가사처럼 선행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은 맞지만 선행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행을 하지 못했다고 여러분들이 죄책감을 느끼실 필요도 없습니다. 선행 자체에 얽매이지 마세요. 다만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선을 행했으니 너무나 기쁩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돼서 내가 기쁩니다. 라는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행해야 하는 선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크던 작던 기쁜 마음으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저 우리의 삶을 매일같이 열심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람, 바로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알려주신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모든 실천 과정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때때로 부족하고 용기가 없어서 하지 못하는 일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저희와 함께하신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용기를 주시고 사랑이 넘쳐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작은 선행들을 베풀며 살아갈 때에 저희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작은 선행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삶을 저희들이 살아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다짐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